전에 꾹 밟아야 이제 좀 조금씩 나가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그냥 바로 얹으니까 바로 그냥 나가는 느낌?
음,
이게 저는 제일 중요했었거든요.
아,
그 제일 큰 게 이거예요. 그냥 부드럽게 계속 뒤에서 밀어주는 느낌?
음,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그렇게 그런 표현을 잘 하거든요.
아,
그래서 아마 삼천까지 올라갔을 거예요. 이 정도 오르막길이라서. 이거보다 낮은데도 이천오백까지 올라가거든요.
음, 아, 어,
네, 저도 놀랐어요. 가속할 때도 꼭 삼천 씨씨 이상 타는 느낌?
란 무엇일까요?
행복?
행복. <laughs> 아이고.
네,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안녕하세요. 션킴모터스 창원직영점 크락션입니다. 어, 오늘 저희 창원점에 입고된 차량은 렉스턴 뉴 아레나라는 그런 차량입니다. 지포 렉스턴 뭐 후속 모델로 나온 차량인 것 같아요. 뭐 바디라든지 엔진이라든지 뉴 아레나라는 이 차량은 똑같습니다. 렉스턴 뉴 아레나라는 이 차량은 처음 시공해 봤습니다. 어, 처음 시공했지만 똑같기 때문에 <laughs> 장착은 똑같이 했고 구간도 똑같이 잡아서 장착했습니다. 어, 작업은 다 끝났고, 이 차주님은 이제 이 차량을 지난주에, 지난주에 구매해서 또 새 차죠. 음, 역시 고유의 이 새 차 향기. 아, 이 크락션도 돈 많이 벌어갖고 얼른 새 차 한 대 뽑고 싶은데 <laughs> 어쨌든 부럽습니다. 근데 이 차주님께서는 어, 왜 새 차를 으르렁 터보를 장착하러 오셨을까요? 좀 궁금하시죠? <laughs> 잠시 뒤 시운전하면서 차주님께 한번 자세히 여쭤보겠습니다. 안녕하십니까 사장님.
예, 안녕하십니까.
예, 어, 사장님 너무 덥다. 나, 나 좀 일하고 와갖고.
<laughs> 에어컨 좀 틀어드릴까요?
<laughs> 예, 조금만 들어주십시오. 예, 지금 양산에서 오셨다 했다 아닙니까?
예.
저번 주에 이 차 렉스턴 뉴 아레나 차량 가져오셔가지고 으르렁 터보 장착했습니다.
예.
차에서는 여전히 새 차 냄새가 나고, 예.
예, 아직 뭐 세차는 안 했으니까요. <laughs>
근데 어떻게 해서 이제 새 차인데 으르렁 터보를 장착하게 되셨습니까?
그냥 앞에 렉스턴 스포츠를 탔는데 탈 때도 출력이랑 오르막에서 알피엠이 너무 올라가고 변속 충격이랑, 그건 뭐 렉스턴 스포츠 타는 분은 다 알 거예요.
예, 맞습니다.
그게 너무
예, 저도 예전에 렉스턴 스포츠를 탔거든요.
그냥 좀 계기가 그냥 이 차로 바꾸자 싶어서 그냥 이 차로 바꾸는 김에 바로 그냥 장착하자 싶어서, 어차피 뭐 엔진이랑 똑같으니까 그냥 뭐 똑같겠지 싶어서 이걸로 바꾸면서 그냥 바로 장착한 거예요.
예. 그러면 많이는 주행 안 하셨을 건데 딱 육백 킬로미터 주행하시네.
예.
육백 킬로미터 주행하시면서 앞전 렉스턴 스포츠 차량이랑 렉스턴 뉴 아레나 차량이랑 승차감이라든지 전체적인 컨디션이라든지 이런 게 좀 느껴지는 게 있을까요?
승차감은 이게 조금 약간 더 부드러워요. 튀는 게 좀 덜해요.
음,
타이어도 똑같이 에이티 타이어 꼽았는데도 약간 튀는 건 덜하고, 주행할 때 출력이 조금 나아요. 육 단보다는 팔 단이라서.
아, 지금 이 차는 팔 단 기어입니까?
예, 팔 단이라서 아무래도 기어 변속은 조금 낫더라고요.
아, 아, 그럼 훨씬 기어 변속도 부드럽겠다, 맞죠?
예, 조금 부드러워요. 이게 알피엠이 좀 올라가서 한 이천오백까지, 렉스턴 스포츠는 한 이천오백까지 올라갔을 때 바뀔 때가 많았거든요.
예.
근데 이거는 그냥 한 이천오백 안 돼도 바뀔 때도 있고, 약간 오르막길에서도 약간 알피엠은 조금 올라가는데 삼천까지는 안 올라가더라고요.
예. 오르막에서 알피엠은 어느 정도 올라가던가, 예.
이 차량은 한 이천오백까지는 봤어요. 좀 얕은 오르막길, 그러니까 확 뭐 심한 오르막길은 아닌데 약간 낮은 오르막길에서 한 이천오백까지는 봤어요.
아, 오르막. 예. 아, 올라가던가, 예.
예.
음, 아까 전에 변속 충격도 조금 있다 했다 아닙니까? 근데, 팔, 예, 간헐적으로 이제 변속 충격은 조금씩 느껴진다.
네, 가끔 그냥 있어요. 가끔. 예.
그리고 좀 힘이 좀 부족하다. 이런 걸 이제 얻고자 이제 으르렁 터보 방문해 주셨고, 뭐 유튜브 충분히 보셔서 아시겠지만, 어쨌든 차량에는 열과의 싸움입니다.
예.
열 관리를 잘해줘야 차 내구성이 굉장히 올라가거든요. 그런 부분 충분히 공부하고 오셨다 아닙니까?
예, 예.
예, 알겠습니다. 그러면 일단 팔 킬로미터 정도 되는 구간 시운전 다녀오겠습니다.
오, 다르다.
벌써 다르다는 느낌이 듭니까?
그러니까 전에는 이거 으르렁 터보 달기 전에는 좀 밟아야 차가 나갔거든요.
음,
전에 꾹 밟아야 이제 좀 조금씩 나가는 느낌이었는데, 지금은 그냥 바로 얹으니까 바로 그냥 나가는 느낌?
음,
제가 그게 싫어서 이걸 단 거거든요.
음, 음, 스타트 자체가 그러면 좀 굶짓다는 말씀이다, 맞지?
예. 예, 한 일, 영 점 오 초 늦게 출발한다고 해야 되나? 좀 꾹 밟아야 이제 나가는 느낌.
음,
이거는 그냥 살짝 밟았는데도 바로 나가는 느낌?
음,
음.
일단 일 차 합격했다, 맞지?
예, 제가 원하는 게 제일 그거였거든요.
아,
이게 저는 제일 중요했었거든요.
아, 아, 굼띵다는 게, 음,
그 제일 큰 게 이거예요. 예, 저 그걸 싫어해서 그냥 밟으면 쭉 나가는 걸 좋아하는 스타일이라서.
어, 지금 악셀 밟았을 때는 좀, 좀 치고 나간다는 느낌이 좀 듭니까?
살짝 밟고 있는데 전에는 조금 한 반 이상 밟아야 이제 나갔는데 지금은 살짝만 밟아도 그냥 나가는 느낌?
아, 그래도 지금 잠깐 지금 나왔는데 어쨌든 지금 그런 부분은 좀 해소된 것 같다, 맞지?
예.
음, 차주님께서는 지금 이리저리 테스트 해보고 있습니다. 순간 가속도 해보시고 지금 글라이딩 잘 되는지 이런 것도 확인해 보시고,
일단 밟을 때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치고 나가는 느낌이 좋은 것 같아요.
아, 아,
밟았을 때 순간적으로 치고 나가는 느낌?
아, 순간 딱 가속 붙일 때,
예. 예. 이천이백 씨씨인데 좀 엔진이 한 이 점 오 이상 되는 느낌?
아, 이천이백 씨씨인데 이천오백 씨씨 이상 되는 것 같은 느낌.
이상, 예.
와.
삼천오백 씨씨 케이팔이나 그랜저 이런 거 타는 느낌?
최,
어제 제가 택시를 타봤는데 케이 세븐 딱 그 택시 타는 느낌이에요. 가, 가속을 했을 때, 중간 가속했을 때.
아, 완, 아, 최고의 지금 극찬인 것 같은데, 예.
아, 딱 그 느낌이에요.
아까 처음 시운전 나올 때 딱 스타트 해보고 한 박자 정도 굼뜬 현상, 그런 게 없어졌다 했다 아닙니까?
네. 예.
지금 딱 신호 뚫리면 이십 퍼센트 되는 오르막이거든요.
아, 예.
스타트 할 때 느낌도 보시고, 오르막 올라가실 때 느낌도 보시고,
약 오백 미터 전방에 삼십 킬로미터 과속 단속에 주.
변속될 때도 금방 천 한 칠, 팔백 정도에서 변속이 된 것 같은데요.
예, 훨씬 더 부드러워요. 일단은 뭐 힘 딸리는 느낌도 없고 그냥 쭉 밀고 올라가는 느낌?
음,
그냥 부드럽게 뒤에서 누군가 계속 밀어주는 느낌?
음,
그런 느낌이에요.
약간 끈적한 그런 느낌은 지금 사라진 것 같다, 맞지?
예, 그냥 부드럽게 계속 뒤에서 밀어주는 느낌?
음, 뒤에서 계속 누군가 밀어주고 있는 느낌을 받고 있다.
예, 자전거 타는 사람들이 그렇게 그런 표현을 잘 하거든요.
아, 그렇구나.
오르막길 올라갈 때 휠 바꿨을 때 이제 뒤에서 계속 밀어주는 느낌?
아, 면?
휠만 바꿔도 이제 뭐 뒤에서 좀 니, 뒤에서 쭉 밀어주는 느낌이 있다, 그런 말을 많이 하거든요.
아, 지금 딱 으르렁 터보 장착하고 난 뒤에 이런 느낌이네.
예, 딱, 예, 예, 딱 그런 느낌이에요.
아, 여기 한번 악셀 한번 놔보십시다.
그,
글라이딩 잘 되는지. 좀 어떤 것 같습니까?
음, 나쁘진 않아요. 속도는 어차피 떨어지거나, 그 훨씬 더 떨어지는 속도가 느린 것 같아요.
예, 예. 느린 것 같죠.
예, 전에는 뚝뚝뚝 떨어졌는데 조금 더 반박자, 한 박자, 반박자 느려진 것 같아요.
예. 근데 이 타이어가 지금 에이티 타이어 아닙니까?
예.
아까 전에 저도 깜짝 놀랐거든요. 타이어가 에이티 타이어 꼽혀 있어가지고 좀 캠핑을 좀 다니시나.
아, 저는 그냥 정처 없이 떠나는 거 좋아해서 그냥 여기저기 다니는 거 좋아해요.
아,
그래서 임, 임도도 다니는 거 좋아하고 그냥 비포장길이든 길 상관없이 그냥 여기저기 다니는 거 좋아해서.
음. 자, 아무래도 이제 이런 에이티 타이어, 이런 타이어를 꼽아 놓으면 글라이딩 되는 건 확실히 조금 덜 하거든요.
네,
아, 그런 건 알고 계신다 아닙니까?
네.
그래서 타이어만 정상적인 타이어가 꼽혀 있으면 글라이딩은 훨씬 잘 될 것 같아요.
아, 예. 그런 것 같아요. 아무래도.
지금 오르막 올라가실 때도 알피엠 한번 좀 보겠습니다.
음. 이거 으르렁 터보 달기 전이었으면 아마 삼천까지 올라갔을 거예요. 이 정도 오르막길이어도. 이거보다 낮은데도 이천오백까지 올라가거든요.
음, 아, 이 정도에서 변속됐지.
예, 이천 정도에서 멈추는, 예, 저도 놀랬어요.
어, 확실히 변화된 걸 느끼신다.
예.
차 좀 오래 타시려고 이 차 바꾸셨다 아닙니까?
예.
으르렁 터보 달면 우리 또 박병일 명장님께서 이야기하셨고, 또 우리 션킴 우리 명희님께서도 항상 말씀하시는 게 엔진 열을 빼줘야 된다.
전방에 미끄럼 주의 구간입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
엔진 열 빼는 게 최우선이다.
예.
열이 빠져야 이런 모든 현상들이 자연스럽게 이루어지거든요.
예.
엔진 내구성도 그만큼 올라갈 거고 고장률은 훨씬 줄어들 겁니다.
전방에 과속 방지턱입니다.
아, 예, 여기 쓰시면 되겠습니다. 예. 아유, 시운전 갔다 오셨는데 아유, 너무 만족한다니까 너무 기분 좋습니다.
예. 저도 타보니까 확실히 좋네요. 느낌이.
확실히 좋죠. 예, 유튜브에서만 그냥 뭐 많이 보셨을 건데 직접 이렇게 체감해 보니까 좀 어떻습니까?
예. 확 주행도 확실히 부드럽고 출력도 확실히 좋아진 것 같아요. 밟을 때 느낌이, 일단 출발할 때 부드러운 느낌이 좋아요.
음, 음,
가속할 때도 꼭 삼천 씨씨 이상 타는 느낌, 가속할 때 뒤로 빡 밀리는 느낌이 저는 좋더라고요, 순간.
음, 음.
그러니까 그만큼 치고 나는 힘이 좋다는 거잖아요.
주행하시면서 경쾌하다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다, 맞지?
예, 부드럽게 만족스럽게 나간다?
이천이백 씨씨 차량이지만 삼천 씨씨 이상 된 차량을 타고 있는 것 같다.
예. 예.
그러면 우리 사장님께 한번 으르렁 터보란 무엇일까요?
행복?
행복. <laughs> 아이고, 아이고, 너무 감사합니다.
예, 저는 그런 것 같아요.
오늘 너무 극찬을 해주셔가지고, 예, 가시는 길에도 안전운전 하시면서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극찬이 나올 수밖에 없어요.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예. 렉스턴 뉴 아레나, 우리 차주님은 이전에 렉스턴 스포츠 차량도 운행을 하셨고, 어 근데 분명히 불만은 있었을 겁니다. 그런 불만을 해소하려고 으르렁터보 창원점에 방문해 주셨는데 으르렁터보 행복이랍니다. <laughs> 그러면 이 크락션은 뭡니까? 행복 바이러스 맞죠? 어쨌든 날씨가 굉장히 뜨겁습니다. 우리 차주님도 댁까지 가시는 길 편안하게 가시고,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시는 어, 시청자 여러분 다들 아시죠? 안전운전 바이! 아이고, 행복 바이러스.